예레미야 46장 13절부터 28절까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시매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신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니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날이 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제가 대학을 다닐 때 그때에 한창 80년도 그때니까 그 데모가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대학가의 데모가 민주화 운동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최루탄이 막 쏟아지고 막 그랬는데, 사실 그때 이제 뭐 저는 그런 데모를 하고 하는데 많이 가지는 않았지만 한 번씩 이렇게 가면 울려 퍼지던 그런 노래들이 있었죠. 근데 아마 이 그날이 오면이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있는, 뭐 제목인지 그 가사 중에 나오는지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그게 아마 많이 울려졌던 그런 데모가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요. 찬송에도 보면 그 복음성가에도 보면 그날이 오면이라는 그 제목의 복음성가가 있어요. 그날이 오면이라는 그 말은 의미가, 그 주는 그 의미가 아주 참 크죠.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고, 그날이 오면이라는 이 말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은 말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면 참 그 힘겨운 시간들을 지날 때가 많이 있고, 그럴 때에 우리가 빨리 이런 어려운 일들이 빨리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고 우리가 좀 이제 좀 길을 좀 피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좀 자유롭고 편안하게 좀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우리한테 빨리 속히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가슴 속에는요, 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완전한 그날을 기대하는 그런 소망이 있어야 돼요. 성도라는 것이 뭡니까? 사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구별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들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에 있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나라가 온전히 임할 때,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우리에게 또 부분적으로 허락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보좌를 실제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될 그 날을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죠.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마땅히 우리에게 임할 그 날을 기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암울한 가운데서, 흑암 속에서, 어둠 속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자들이 그 어둠이 물러가고 빛으로 인하여서 그 마치 새날이 오는 것처럼 그렇게 그 날을 기대하는 것처럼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영광의 그날, 그 나라, 그것이 우리에게 임할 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고 신음하는 가운데 그들에게 주는 소망의 말입니다. 소망의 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27절부터 28절까지 이 짧은 두 구절의 하나님의 그 소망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죠. 그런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런 그 악한 무리들, 그런 여건들과 환경들을 제거하셔야 되는 겁니다. 제거되어야 편안해지는 거죠. 그죠? 저도 과거에 굉장히 힘든 일을 좀 겪고 이랬을 때 그때 하나님이 일단은 제 마음속에 환경과 조건 관계없이 그 평안을 주셨어요. 예수님께 다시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 그때 저의 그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그런 환경은 여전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놀랍게 하나님께서 주의 일에 제가 전적으로 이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또 소망을 주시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고 놀랍다 그랬습니다. 환경과 조건은 여전히 내가 괴로운 그 상황 속에 있는 것이 변하지 않았는데 내 마음은 변한 거예요. 그게 참 놀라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조건이 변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이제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는요, 그것이 또 이렇게 느껴지게 되고 그럼 또 두려움에 휩싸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완전한 평화, 제 마음의 완전한 평안, 그것들로부터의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된 것은 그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됐을 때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이제 만날 일이 없는 거죠. 그것을 부딪힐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완전한 평화, 완전한 기쁨, 완전한 자유예요. 이를 위해서 그 모든 억눌리게 했던 환경과 조건들, 대적들을 제거돼야 되는 겁니다. 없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13절부터 26절까지는요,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했던 나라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남유다를 향해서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잖아요. 근데 예레미야서를 읽어보면 남유다에 관한 이야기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제 이후로 쭉 이제 나오죠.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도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누구를 향한 것입니까? 애굽을 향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애굽, 그 애굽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고, 이제 또 내일 나오는 말씀, 내일 큐티 말씀은 블레셋, 또 모압, 암몬, 이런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끈질기게 힘들게 했던 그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거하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위로받고 소망을 얻으며 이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을 때에 이스라엘이 느낄 참 자유와 평안, 그것은 뭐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집트에 관한, 이집트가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옛날부터 오랜 시간 동안 괴롭혔던 나라 아닙니까? 예, 그 요셉이 그곳으로 내려가서 참 그 이스라엘의 그 가문들을 살리기는 했지만 그곳에서 오랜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땅으로 돌이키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을 통해서 힘들게 했죠. 그죠? 그래서 거기서 노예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애굽으로부터 탈출해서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에요. 그 나라가 애굽이에요. 애굽은 전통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국가였고요. 그 당시 바벨론이 이 신흥 국가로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세계 전역을 이렇게 휩쓸고 갈 때에 그걸 유일하게 견제할 수 있었던 나라, 그 나라가 바로 애굽이에요. 애굽. 그런데 우리가 46장 어제 큐티 말씀이잖아요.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라는 그 갈그미스라는 장소에서 이루어진 바벨론과의 전투에서 치명적인 손상을 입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애굽이 쇠퇴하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본문 말씀에 의하면 애굽이 결국 바벨론에게 유린을 당하죠. 애굽이 사실 갈그미스 전투에서는요, 이 바벨론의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남유다의 그 왕의 그 시드기야 왕의 그 저기를 요청을 받고 이 전투를 나온 거예요. 그 나와서 거기서 패해가지고 이제 세력이 약화된 경우라면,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의 배경은요, 그 이후에 다시 바벨론이 애굽을 본격적으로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침공을 해가지고 이집트를 완전히 유린을 하죠. 그래서 애굽이 그때 바벨론의 마치 속국처럼 그렇게 전락을 해버리게 돼요. 그 사건에 관한 예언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우리 삶과 좀 적용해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뭐 애굽이 있는 거죠. 애굽. 네? 애굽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말하지만 은근히 우리 마음속에는요, 이 뒷배경이 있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의지하고 뭔가 좀 그것만 생각하면 그래도 내가 이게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마음이 좀 그래도 좀 낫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뭐 실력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사람들과의 친분 관계, 내가 믿는 어떤 사람들이 배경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돈이 배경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것이 애굽이 될 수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것들이 있어요. 뭐 우리의 자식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내 배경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할 신앙이 약화되고 내가 오히려 그것들을 더 의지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일월 성신, 하늘의 별, 하늘의 여왕이라고 불리우는 별신, 그것들을 의지하면서 그 앞에 우상 숭배를 하고 했던 그것들이 나에게 풍요와 번영을 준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이런 애굽과 같은 존재가 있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의지하면서 바벨론을 대항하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도 의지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요, 천지 만물의 주권자이세요. 세계의 역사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면 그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되는 거죠. 내 인생의 역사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을 다른 데서 자꾸만 찾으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제 자신도 그랬어요. 심지어는 목회자였던 저, 신학 공부를 했던 저도 내 신앙이 흔들리게 되고 약화되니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기보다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냐 이것보다는요, 내가 세상에서 내가 요렇게 요렇게 살면 되지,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더라고요. 제가 우리 교회 담임 목회자잖아요. 우리 성도들도 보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도 별로 크게 문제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뭐 하나님을 의지할 깊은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애굽들을 다 두고 있는 거죠. 내가 아차하면 내가 그걸로 피난 간다, 내가 그걸 의지한다 라고 생각했다. 아차하면 내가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면 내가 그래도 이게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되기 때문에 괜찮지 않느냐. 하나님은요, 여지없이 그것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바벨론이 어떤 나라예요? 이스라엘 원수국가예요. 이스라엘이 믿음의 관점에서 생각해 볼 때에도 도저히 바벨론이 하나님의 도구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는 나라죠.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역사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의지했던 것들을 깡그리 무너뜨리는 그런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것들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들은 그래도 괜찮을 거야. 아닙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장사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이게 원래 원문에는요, 강하다, 강력하다 이런 뜻이에요. 강력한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변함없이 나를 든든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돼요? 쓰러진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말 그 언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14절에 보니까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이 나라들은 이제 애굽에 있는 그런 여러 주요 그 도시들을 말하는 거죠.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켰느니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는 것은요, 이집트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이 아니고 한번 하려면 할 테면 해봐라, 그거예요. 너희들이 인간적으로 뭔가 준비해서 나를 대적해 보겠다고, 나의 도구를 한번 이겨보겠다고, 그러면 하려면 한번 해봐라, 할 테면 한번 해봐, 그거예요. 그랬는데 15절에 뭡니까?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하느냐. 이거 이제 하나님의 좀 조롱 섞인 말씀이죠. 이집트가 자신들의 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대적해서 싸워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한번 할 테면 해봐 하고는 실제로 해보니까 이스라엘이 그 이집트의 강력한 그 모든 힘들이요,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이고, 근데 네가 할 테면 한번 해봐라. 근데 너의 가장 강력한 것들이 푹푹 쓰러지는 건 도대체 어찌 된 거냐 이러면서 그렇게 말하는 거죠. 믿고 의지하는 세상적인 힘들은요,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것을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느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도, 그렇게 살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냥 뭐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겠지, 내 인생이 이렇게 되겠지. 절대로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지 않아요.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사람들 사이에서 무슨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겠어요? 뭐 대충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것들은요, 무너지는 것들이에요. 그것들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쌓아놓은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에 쓰러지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게 해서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려지며 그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함께 힘을 내서 일어나 보자, 이렇게 이야기하죠. 16절에 포악한 칼을 피하여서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에게로 돌아가자. 고향이란 민족이란 편안함, 안식처, 그런 의미. 거기로 돌아가 보자. 사람들이 막 의욕을 내서 한번 이겨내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17절에 뭐라고 해야 합니까? 기회를 놓쳐버렸다 라고 탄식하잖아요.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아주 재밌는 장소 하나가 나옵니다. 그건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건 둘 다 산이에요. 근데 다볼이라는 산은요, 이사야서 4장이나 또 8장에 의하면 이 산은 이스라엘의 승리와 연관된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집트가 무너지게 되면 그것이 곧 이스라엘의 자유의 해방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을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고 하나님을 향할 때 그때 우리가 포기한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의 승리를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선택이 되는 거예요. 21절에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됩니까? 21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그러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그날이 옵니다. 그날이 와요. 시간은 흘러가게 되고 내 인생이 시간이 흘러서 나이가 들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언제까지 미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선포하신 우리가 구원받는 날, 우리가 심판받는 날, 이 모든 날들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요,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것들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오직 우리 하나님의 손, 그 구원으로 내미신 그 손을 붙잡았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믿었어요. 이집트는 자신들이 믿고 있었던 바로 왕을 믿었고 그들이 섬기고 있었던 이집트의 그 모든 신들을 믿었어요. 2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벌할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집트가 참 힘이 있고 강력한 국가예요. 전통적으로 아주 강력한 국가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믿고 의지하는 것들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무너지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 그때까지 우리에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별로 신뢰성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날이 오면 우리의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의 선택, 하나님 안에서의 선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선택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무너지고 심판받게 될 것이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내미신 구원의 손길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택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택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애굽이 망할 때 27절 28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압제하는 그 모든 환경과 조건들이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자유와 기쁨이 그날이 되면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몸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27절 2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은 예레미야 30장 11절에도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결코 무죄한 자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선택받은 자로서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 있는 자지만 하나님 구원의 손길을 붙잡을 때에 우리가 우리를 압제하던 그 모든 것들이 심판받게 되고 우리는 자유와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넘어진 자리에서 멀리 붙잡혀갔던 그 자리에서 다시 돌아오는 하나님 안에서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